야, 시험 기간인데 도서관에 아무도 없네. 대박이지 않냐? 너랑 나밖에 없으니까 하고 싶은 대로 해도 되고 너무 편하다.
아, 맛있어?
어, 현호!
야, 우리 늦을 뻔했다.
그러니까 담임 얄짤 없어.
또 늦겠다. 빨리 가자.
오늘부터 존맛탱이야.
아, 별로던데.
아, 밥 먹으러 가자.
알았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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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았어.
아, 오늘 급식 맛있었다.
야, 이번 주말에 뭐 하냐?
글쎄, 모르겠는데. 왜?
그냥 밥이나 함께 할까 해서.
뭐 먹을 건데?
고기나 먹으러 갈까?
어디?
여기 어때? 여기가 고기가 되게 부드럽고 좋더라고.
어. 아, 나 그 주말에 좀 바빠가지고.
그래? 아쉽네. 어, 그럼 다음에 가자. 우리 놀러 갈래?
아, 나 오늘도 좀 바빠가지고. 뭐, 먼저 갈게.
잘 가. 우리 그 주말에.
자, 잠깐만. 어, 엄마. 어, 할머니 댁. 어, 아, 아, 알았어. 어, 미안. 뭐라고 했지?
아니 뭐 주말에 시간 되나 해서.
어, 나 그 좀 그.
아이, 별거 아니야. 신경 쓰지 마. 나 간다. 모르는 건가?
왜 이렇게 어두워? 둘, 셋.
생일 축하합니다. 생일 축하합니다. 사랑하는 현호의 생일 축하합니다.
축하한다.
생일 축하해.
야, 이, 뭐 이런 걸 다.
친구끼리 이 정도는 해줄 수 있지. 자, 이건 선물.
선물?
아니 뭐 별건 아니고 너 지갑 다 뜯어진 거 쓰길래.
이거 얼마야?
어... 아마 십만 원 정도? 그냥 편하게 쓸 수 있는 거 알아서 산 거야. 어때? 나밖에 없지?
응.
아니야, 일찍 왔네.
아, 어.
그 주말은
할머니 댁은 잘 다녀왔어?
할머니한테. 아, 잘 다녀왔지.
그래? 다행이네.
너도 주말 잘 보냈지?
어, 잘 보냈어. 나 잘게.
밥 먹자.
아, 먼저 먹어. 나 오늘 별로 생각이 없어서.
알겠어.
아, 좀만 더 빨리 들어오지.
어? 어휴, 강하다, 잘했어 그냥. 내가 다 뿌듯하다 야.
여보세요? 혹시 주말에 시간 돼?